여러분, 지금 국회의원들 중에 가장 나이가 많은 국회의원 누군 줄 아세요? 바로 1942년생 올해 84세인 민주당 박지원 의원이에요. 자, 근데 이 할아버지가 국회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허구한 날 타 의원에게 반말하는 모습, 증인과 참고인에게 반말하며 권위의식을 보여주는 모습뿐이거든요. 어느 정도냐면 올해 61인 국민의힘 신동욱 의원이 반말 좀 하지 말라고 하니까 원래 옛날부터 너한테는 반말했어 라는 말을 그냥 시전합니다. 카메라가 돌고 있는데. 그 정도로 뭐랄까 구태 정치의 민낯, 예의 없음의 전형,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국회의원인데, 아이러니한 건 이 사람이 국회에서 세상을 가장 오래 산, 사실상 예의라는 개념을 가장 알아야 할 사람이라는 사실이에요. 오래 살았으면 그 오래 산 만큼 예의라는 것, 존중이라는 개념을 더 탑재해야 맞는 건데, 어찌 이 사람은 본인 나이에 반의 반도 못 미치는 처참한 모습을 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마 창피한 줄도 모를 것 같은데, 여러분은 이런 84세 국회의원의 막말, 지나친 반말 어떻게 보십니까? 좋아 보이세요? 아니면 당장이라도 보기 싫으십니까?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보기 싫은 의원들 중 하나예요. 왜? 반말은 기본이요. 진짜 예전 쌍팔년도 구태정치의 모습을 그대로 갖춘 듯한 모습을 맨날 보여주니까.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세요. 박지원에 대한 평가가 어떤지 직접 확인을 한번 해보자고요.